대승을 거둔 조조는 원소군이 놓고 간 많은 재화와 군수 물자를 손에 넣었습니다. 이와 동시에 원소의 압승을 예상하여 조정의 여러 관리들이 그에게 보낸 아부성 서신들도 발견하게 됩니다. 위시춘추에 따르면 조조는 서신들을 모두 불태우며 나도 원소가 강할 때 그의 눈치를 보았는데 하물며 다른 사람들은 어떻겠냐라고 하며 미리 논란의 싹을 제거했습니다. 이러한 조조의 행동을 제 나름대로 분석해본다면 첫째, 전란으로 무너진 중원을 회복하기 위해선 많은 인재들이 필요하다. 둘째, 비록 원소가 대패했으나 아직 그에게는 하북사주와 전투에 참여하지 않은 많은 수의 예비병력이 있다. 셋째, 관도대전 전후로 중원에서 발생한 여러 반란을 미뤄봤을 때 아직 중원 지역의 청류호족 세력과의 결속을 단단히 할 필요가 있다. 위의 세 가지 정도의 이유에서 문서들을 불태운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관도에서 대승 이후 조조는 지친 병마를 잠시 쉬게 한 뒤 형주의 유표와 강동의 손권을 제압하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순유는 대승한 기세로 단숨에 황하 이남의 원소 세력을 몰아내야 한다고 진언합니다. 당시 원소의 패전으로 기주의 여러 성읍이 조조에게 항복했다라고 기록된 것처럼 조조군에게는 무너진 황하 방어라인을 다시 수복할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황하 이남 원소군의 마지막 교두보는 창정만이 남아있었습니다. 조조는 다시 병마를 지휘하여 창정으로 진격합니다. 창정 전투는 원소 생전 조조와 벌였던 마지막 전투였습니다. 사기가 꺾인 원소군은 가볍게 격파되었습니다. 원소는 간신히 황하를 넘어 기주로 도주합니다. 이로써 삼국지 초반부 대미를 장식한 관도대전은 조조의 승리로 마무리 짓게 됩니다. 기주로 귀환한 원소는 지난날 자신에게 지구존을 주장했던 전풍이 떠올랐습니다. 전풍의 말을 들었다면 지금 같은 참담한 현실과 마주하지 않았을 것이기에 원소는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전풍. 그 역시 저수와 같이 원소 진영 최고의 지략가로 이름을 남긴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기주 호족 출신이라는 점과 천하패도에 조급해하는 군주를 두었기에 그의 장기적 천하제패 전략은 빛을 보지 못했습니다. 원소가 관도에서 대패하자 주변 사람들은 그에게 다시 중하게 쓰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라고 했지만 죽은 원소를 잘 알았던 전풍은 오히려 패했기에 자신도 죽을 것이다 라며 운명을 예견했습니다. 전풍의 죽음은 정사와 선현행장이라는 역사서에 묘사되어 있습니다. 먼저 정사에 따르면 원소가 기주로 돌아와 전풍의 말을 듣지 않는 자신을 책망하며 전풍을 죽였다라고 다소 이해가 가지 않게 기술되어 있습니다. 한편 선현행장에선 평소 전풍과 트러블이 있던 봉개의 모함으로 원소가 격분해 참했다라고 전해졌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도 원소 본인의 의지로 진행했던 전쟁이 패전함으로써 하북에서 자신의 입지가 좁아질 것을 우려한 원소가 이후 하북의 지휘권을 강화하기 위해 부득이 전풍을 제거하지 않았을까 하는 추측을 해봅니다.
원소 진영 양대 브레인이었던 저수와 전풍은 이렇게 생을 마감했습니다. 한편 조조는 그동안 고생한 장병들을 위로했습니다. 그 후 과거 동탁토벌을 위해 자신이 군을 일으킨 패곡초현에 주둔하였습니다. 이곳에서 지난날 자신을 위해 힘쓰다 전사한 병졸들의 제사도 지냈으며 그들의 가족들에게 물적인 지원도 아끼지 않았습니다. 조조가 주변을 정비하며 세력의 결속을 굳히고 있을 무렵 하북의 원소는 반란을 일으킨 기주의 여러 성읍을 평정하느라 정신이 없었습니다. 성공적으로 반란 세력 진압에 성공한 원소. 그러나 패전의 고통은 그의 육신을 병들게 하였습니다. 서기 202년 5월 하북의 영웅 원소는 후계도 정하지 못한 채 피를 토하다 앞날을 걱정하며 생을 마감합니다. 그의 죽음 이후 하북 세력은 장남 원담과 삼남 원상으로 이분되는 국면에 접어들게 됩니다. 그러나 그 세력이 워낙 막강한 터라 대승을 한 조조도 쉽사리 넘보지 못하고 기회만 엿보게 됩니다. 원소와 조조 두 사람은 멸망해가는 한제국의 실질적인 견인차들이었습니다. 관도대전은 전략적 선택의 순간에 적절한 인재 활용에서 그 승패가 갈렸습니다. 조조가 휘하 제장들을 능력에 맞게 배치하고 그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경청하는 행동은 연속된 선순환으로 이어졌습니다. 가까운 예로 적이었던 허유의 말을 들었던 점과 항장 출신의 무장들을 과감히 기용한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군주로서 열린 마인드를 유지했던 탓에 조조군은 수적 열세에도 원소를 호각지세로 대적할 수 있었습니다. 지휘부의 이런 행동은 휘하 장병들에게 열심히 하면 등용받을 수 있다라는 비전을 제시해 주었습니다. 때문에 그의 군대는 어떤 상황에도 유연히 대처했으며 용맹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반대로 원소는 하북재패 시점부터 권위와 명분 같은 다소 추상적인 가치를 쫓고 있었습니다. 사세상공의 명성은 걸출한 인재들을 제공해 주었지만 그의 손길은 언제나 자신의 권위를 세워줄 인재들로 뻗어 있었습니다. 원소가 고집했던 정공법으로 천하를 제패하는 것도 분명 당시 시대상에서 중요한 가치였겠지만 급변하는 전쟁에서 지휘부의 경직된 지휘는 끝없는 악순환을 잉태했습니다. 또한 장악 같은 현장 지휘자의 의견을 묵살했으며 전쟁의 판도를 날카롭게 분석한 저수, 장기적인 역량 강화와 외교전으로 천하제패를 주장한 전풍의 의견도 듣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안량, 문추, 순우경 같은 군의 핵심 장수들이 너무도 허무하게 소모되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승패의 분기점이었던 오소전투는 원소가 이제껏 범했던 실책들의 완성판이었습니다. 오소든 조조 본영이든 어느 한 곳을 과감히 돌파해야겠다는 의지 없이 양분된 신하들의 의견을 절충한 원소의 결정. 이것은 너무도 안일한 판단이었으며 전황을 제대로 파악하고 있지 못한 전개였습니다.
만약 협의를 위주로 진행되는 정치적 대립극이었다면 원소의 이런 행동도 노련한 정치적 스킬로 평가될 여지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했듯이 생사가 오가는 전장에서 불리한 전황을 역전시킬 찬스를 파악하고 전력 투구하는 조조와 전략과 균형의 완벽함만을 추구하는 원소. 상반된 두 지휘관의 결정은 관도대전을 11만 원소군의 대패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후 하북의 정세는 구심점 원소의 죽음으로 사분오열됨으로써 조조에게 긍정적으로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드디어 저의 첫 영상 시리즈 관도대전 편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처음 하는 시리즈 작업이라 구성부터 작화, 영상 작업까지 이야기를 어떻게 풀어야 할지 많은 고민과 다양한 시도를 했었는데요. 그래도 돌이켜볼 때 나름대로 나쁘지 않은 결과물인 것 같아서 저 개인적으로는 뿌듯하기도 합니다. 이번 시리즈 작업을 통해 얻은 경험은 곧바로 이어질 적벽대전 시리즈에 반영도 되어지고 그리고 더 나아진 영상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또 제가 다뤘으면 하는 주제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적벽대전 1부를 들고 빠른 시일 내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